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서울경제 보도인데요. 정부가 서민을 위한 파격적인 생계비 경감 대책을 내놨어요.
파격적이라고요? 어떤 내용이에요?
가장 눈에 띄는 건 내년부터 도입되는 모두의 카드인데요. 대중교통비가 일정 금액을 넘으면 초과분을 백 퍼센트 환급해줘요.
백 퍼센트요? 전액 환급이네요. 기준이 얼마예요?
수도권 기준으로 월 육만 이천 원이에요. 이 금액을 넘으면 초과분은 전부 돌려받는 거죠.
오, 그럼 많이 타는 사람한테는 엄청 유리하겠네요?
네, 그리고 청년이나 어르신, 이자녀 가구는 기준이 더 낮아요. 사만 오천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사이예요.
아, 취약계층은 혜택이 더 크군요.
맞아요. 거기에 기존 K패스를 쓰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환급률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올렸어요.
교통비 지원이 확 늘었네요. 다른 지원은요?
유류세 인하 조치가 내년 이월 말까지 연장되어 휘발유는 칠 퍼센트, 경유랑 엘피지는 십 퍼센트 인하예요.
아, 원래 끝날 예정이었죠?
네, 연장하기로 했어요. 경유랑 씨엔지 유가 연동 보조금도 같이 연장되고요.
식비 지원도 있나요?
네, 천 원의 아침밥 지원 규모가 연간 사백오십오만 식에서 육백삼십만 식으로 늘어나요.
오, 백칠십오만씩이나 증가했네요.
네, 그리고 지방 중소기업 재직자 오만 명한테는 내년 오월부터 월 사만 원 한도로 점심값의 이십 퍼센트를 지원해요.
근로자 식비 지원도 시작하는 거군요. 난방비는요?
에너지 바우처가 대폭 인상되어 경유나 엘피지 쓰는 수급 가구 이십만 곳한테 기존 삼십육만 칠천 원에서 오십일만 사천 원으로 올려요.
십사만 칠천 원이나 추가 인상이네요.
네, 내년 일월 이십이일부터 오월 이십오일까지 선불카드로 쓸 수 있어요.
전기, 가스요금 감면도 있나요?
네, 취약계층은 전기요금 월 최대 만 육천 원, 도시가스요금은 동절기 기준 월 최대 십사만 팔천 원 감면받아요.
가스요금 감면이 크네요.
네, 그리고 정보를 몰라서 혜택을 못 받는 가구가 없도록 가스공사랑 사회보장정보원이 직접 대상자를 찾아낸대요.
아, 신청 안 해도 알아서 찾아주는 거군요.
맞아요. 경로당 지원도 있는데요. 전국 칠만여 개 경로당에 내년 삼월까지 월 사십만 원의 난방비를 지원해요.
경로당도 따뜻하게 보내시겠네요.
네, 미등록 경로당 천육백사 개소도 똑같이 지원받고요. 사회복지시설 칠천여 곳도 시설 규모에 따라 월 삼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난방비를 받아요.
복지시설까지 폭넓게 지원하네요. 위기가구 발굴은요?
여기가 진짜 인상적인데요. 에이아이랑 빅데이터로 위기가구 삼십만 명을 선제적으로 발굴한대요.
에이아이로요? 어떻게 찾아내나요?
단전, 단수, 건강보험료 체납 같은 사십칠 종의 위기징후 데이터를 분석하는 거예요.
아, 위기 신호를 미리 포착하는 거군요.
네, 에이아이 초기 상담으로 발굴된 가구는 읍면동 복지공무원이 바로 찾아가서 지원을 연계해요.
사각지대를 줄이겠다는 거네요.
생계급여는요?
생계급여가 역대 최대 인상돼요. 사 인 가구 기준으로 월 이백칠만 팔천 원인데 올해보다 십이만 칠천 원 늘었어요.
십이만 칠천 원이면 꽤 큰 인상이네요.
네, 기준 중위소득이 육 점 오일 퍼센트 오르면서 수혜 범위도 넓어졌어요.
청년 지원도 있나요?
청년 근로사업 소득공제 범위가 기존 이십구 세 이하에서 삼십사 세 이하로 확대돼요.
오, 삼십 대 초반까지 혜택받는 거네요.
네, 청년 자립을 돕는 거죠. 그리고 동절기 안전관리도 강화돼요.
안전관리는 어떻게 하나요?
연말연시 인파 특별대책기간을 내년 일월 사일까지 운영하고요. 해넘지 해맞이 행사지역 삼백칠십삼 곳 중 구 곳을 중점 관리해요.
인파사고 예방하려는 거네요.
네, 폭설이랑 결빙 대비해서 내년 삼월 십오일까지 이십사 시간 제설 종합상황실도 운영해요.
겨울철 종합대책이네요.
맞아요. 고속도로 결빙 취약 구간 사백구십 개소는 사전에 제설제 뿌리고 속도도 낮춰요.
전방위로 지원하는군요.
지금까지 서울경제 정부 동절기 취약계층 지원 대책이었습니다.
경제용어였습니다.